꼬꼬 왔구나. 맘마 먹었어? 어휴, 눈 봐, 눈. 눈발이. 바람에 눈에 난리가 아니네. 꼬꼬야, 맘마 더 줄까? 혼자 와서 먹었어? 이리 와, 더 먹어. 응, 이리 와, 꼬꼬. 꼬꼬야. 맘마 더 먹어. 이리 와, 추워. 오늘 눈발이 장난 아니다. 이리 와, 더 먹고. 따뜻한 데 있어. 눈이 추워서 영하권이다. 이리 와, 먹어. 더 먹어. 먹고. 응. 이리 와. 어휴, 눈 오는 거 봐. 장난 아니네. 눈발 봐, 눈발. 앞에 안 보여. 어, 추워. 바람도 엄청 불고. 걱정스럽네. 황 선생 걱정스러워. 어쩌냐, 추워서. 밥이래 더 먹어. 이리 와. 밥 먹어. 밥 먹어, 이리 와. 어, 추워. 눈이 엄청 온다. 앞이 안 보여, 앞이. 꼬꼬! 꼬꼬! 여기 봐, 엄마 봐, 엄마. 걱정스러워서 밖에만 쳐다보네. 아이고, 눈 털어. 밥 더 먹어, 이리 와. 음, 꼬꼬야. 아니면 여기 집에 들어가, 집에. 너 집에 들어가, 여기. 조금 나은데. 산속에 가, 또. 엄동설한이다, 엄동설한. 어, 추워. 어, 추워. 머리에 눈 모자 썼다, 눈 모자, 오늘은. 오늘은 눈 모자 썼네, 꼬꼬.
눈 봐, 눈. 그나마 여기가 바람이 덜 부는데도 바람이 분다. 꼬꼬야. 이리 와. 맘마 먹어. 먹어. 이리 와. 이리 와. 꼬꼬야. 팔 아파. 엄마 팔 아파. 잡고 있으면. 심란하다, 심란해. 눈이 넘어오네. 내일이 구정이다. 이리 와. 든든하게 밥이라도 먹고 가. 꼬꼬야. 밥 여기 있네. 엄마 들어갈 거야. 추워서. 너무 추워. 너무 추워, 너무. 꼬꼬. 여보세요. 여보세요. 방 선생. 추워서 걱정스럽지? 멍 때려? 엄마 들어가. 어우, 바람 봐. 바람이 너무 불어. 어, 추워. 추워, 추워. 놀다 가. 꺼. 꼬꼬야. 쳐다도 안 보네, 이제. 추워, 걱정스럽지, 너도. 추우면 여기 있어. 밥 더 먹어. 엄마 들어간다. 안녕. 바람 봐.
이리 와, 먹어. 별로야? 오늘 별로야, 기분? 추워서? 어우, 진짜 들어갈래. 너무 추워. 먹어. 밥이라도 먹어야지. 추운데. 그렇지. 많이 먹고 가. 괜찮아, 먹어. 바람 봐. 먹어. 먹어. 다 먹고 가. 왜? 다 안 먹어? 더 먹고 가. 엄마 들어갈게. 진짜 안녕.